다 함께 신앙 고백하심으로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오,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되어지는 교회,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오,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시는 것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이 말씀 안에는 주님의 교회에 대한 놀라운 영적인 비밀이 들어있습니다. 바로 교회는 주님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통해 예수님께서 친히 세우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의 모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어두운 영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곳이 딱 한 군데가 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바로 주님의 몸된 교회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교회를 반석 위에 세우신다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 베드로의 고백처럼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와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믿음과 눈물의 헌신 위에 아름다운 주님의 교회를 세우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교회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아름다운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는 것은 먼저 하나님께 큰 기쁨과 영광이고 우리에게는 큰 축복인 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서 크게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시며 우리에게 큰 축복이 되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을까요? 오늘의 말씀, 되어지는 교회, 이 되어지는 교회를 듣고 전하는 모든 주님의 자녀들이 되어지는 교회와 되어지는 가정을 체험하며 구하신 모든 것에 기도응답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아, 저희 집안의 삼 대째 우리 크리스찬 가정으로 제가 이미 태어나 보니 저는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아무런 의심 없이 저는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무릎에 권사님이셨던 할머니와 어머니께서 매일 드리셨던 새벽 기도의 힘을 받고 태어나 저는 아무런 저항 없이 그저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교회는 자연스럽게 저의 삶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저는 어떻게 저 부모님과 우리 부모님이 교회를 섬겼는지 저의 눈으로 직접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제 기억으로 저희 가정이 섬기던 교회가 그렇게도 기다리던 건축을 할 때였었는데 아마 그 건축이 반쯤 그 어, 사이드에 이렇게 벽돌이 막 올라간 후 한참 동안 공사가 멈췄던 일이 있었습니다. 교회의 일이라면 누구보다도 열심히셨던 아버지는 더 이상 이대로는 방치할 수 없다고 하시며 등에 지게를 직접 매시고 교회의 벽돌을 나르셨습니다. 그날따라 몹시도 춥고 눈도 많이 왔던 날이었습니다. 할머니와 어머니는 교회 건축을 위해 일하시는 일꾼들 밥을 챙겨서 머리에 이으시고 추운 발을 동동거리시며 오셨습니다. 당시 저는 교회 예배당이 점점점 완성되어가는 모습이 너무나도 신기했고 일꾼들과 밥 먹는 것이 너무나도 재미있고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아름다운 교회 성전이 세워져서 온 교회가 은혜로운 헌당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건축 비용이 모자라 일꾼들을 쓸 수 없게 되자 당시 안수 집사님이셨던 아버지와 교회를 섬겼던 청년들이 직접 지게를 지고 교회 벽돌을 나르며 어렵게 어렵게 교회를 건축했노라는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열정을 가진 성도님들의 수고와 헌신, 그리고 땀과 눈물을 통해 하나님께서 친히 세워가신다는 이러한 영적 원리를 제가 철들 무렵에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시카고에서 신학을 마치고 하나님께서 교회 개척자로 부르셔서 노스캐롤라이나에서 개척을 하게 되었습니다. 개척을 한 지 얼마 안 되어서 교회 건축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너무나 감사했던 하나님의 교회 건축의 기적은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향한 열정과 눈물의 기도, 그리고 구슬 같은 땀을 통해 하나님의 아름다운 성전이 세워져 갔던 것이었습니다. 아무런 재정적 기반이 없던 개척교회가 기적적으로 땅을 구입하게 되었고, 얼마 후 성전을 짓는 모든 일에 무리 없이 아주 순조롭게 아름다운 교회 건축을 할 수 있었습니다. 교회 건축 기도의 제목을 놓고 열심히 기도할 때 그 추운 날에 지게를 지시고 벽돌을 나르시던 아버지의 수고와 식사를 머리에 이고 발을 동동거리시며 오시던 할머니와 어머니 모습이 몇 차례 떠올랐습니다. 조부모님과 부모님께서 교회 건축을 섬기시며 세우신 은혜와 축복의 기준은 되어지는 교회의 그 기적 같은 교회 건축의 영적인 축복의 밑거름이 되었음을 깨닫는 시간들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데 쓰임받은 하나님 자녀의 헌신과 그 수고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억하시고 그 당대나 다음 세대에 되어지는 교회가 받는 놀라운 기도 응답과 축복이 열매 맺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이 신명기 오 장에 나와 있는 이 말씀처럼 신약에 세워져가는 초대교회들 가운데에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되어지는 교회에 아주 좋은 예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교회가 바로 안디옥 교회였습니다. 복음 전파의 열매가 풍성한 사도행전의 중심 인물이 베드로에서 사도 바울로 넘어가면서 안디옥 교회가 자주 등장합니다. 초대교회 집사였던 스데반의 순교를 기점으로 해서 예루살렘 교회는 아주 큰 핍박과 환난이 찾아왔습니다. 유대인들의 핍박이 심해지면서 예수님 믿는 많은 성도님들이 이방 도시로 흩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혈통으로는 유대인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인 후 예수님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나그네의 삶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인간적인 마음으로 보면 고난의 길이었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숨을 걸고 주님의 그 복음의 씨앗을 품고 있었습니다. 안디옥이라는 도시는 그 당시 시리아의 수도로 동양의 여왕이라는 별명을 지을 정도로 아주 화려했습니다.
로마 제국에 속한 많은 도시들 가운데 세 번째로 큰 규모를 갖춘 도시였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으로 피신한 성도들은 일단 그곳에 정착하고 있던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열심히 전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정작 도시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사람들은 다름 아닌 이방 도시였던 구브로와 구레네에서 온 헬라인들이었습니다. 참고로 유대 기독교인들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것은 사도행전 십 장에 기록된 가이사랴의 백부장 그 고넬료의 회심 사건 이후입니다. 그러므로 이 안디옥 교회는 유대인과 헬라인 성도들로 함께 구성되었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이렇게 최초의 이방인 교회이자 향후 이방 선교의 전초기지가 되었습니다. 특히 안디옥 교회가 개척의 시기를 통과하고 복음의 열매가 맺어지는 과정 속에서 바나바의 역할은 너무나도 중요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구브로 출신이었던 바나바를 안디옥 교회로 파송하여 그 교회를 돕게 하였습니다. 바나바는 말씀과 믿음에 아주 충만한 착한 사람이었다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그의 성실한 사역과 온 교회의 눈물의 기도와 그 헌신의 땀을 통해 안정된 모습으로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안디옥 교회는 되어지는 교회의 모습을 갖춘 초대교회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교회의 모습이 안디옥 교회처럼 되어지는 교회의 모습일까요? 그 첫 번째, 하나님의 일꾼과 역군들을 위로의 아들이라 불리는 바나바처럼 다소에 있는 바울을 데리러 찾아가는 교회로서의 모습이 바로 되어지는 교회인 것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자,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나섭니다. 본문에서 찾으러 라는 말은 이 사울이야말로 안디옥 교회에 가장 적합한 사람임을 잘 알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찾으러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철저하게 파헤치다, 조사하다, 애써서 찾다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 안에는 사울을 찾으려는 이 바나바의 마음이 얼마나 얼마나 간절했는지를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나바는 직접 사울을 찾으러 거리가 아주 멀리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울의 고향인 다소까지 찾아간 것입니다. 바나바는 안디옥에서 사울의 고향이었던 다소까지 그 먼 길을 갔고 다소에서도 아주 아주 힘들여 찾았던 것이었습니다.
사울이 회개한 후 처음 예루살렘을 방문했을 때에 그를 사도들에게 소개하고 옹호했던 그 사람도 바로 바나바였습니다. 바나바는 이제 안디옥 교회의 설립과 확장에 따라 은거 중인 이 사울을 찾아내어 큰 일꾼으로 세우고자 했습니다. 바나바가 착한 사람이라는 것은 자신의 재산을 내놓아 가난한 사람들을 도울 뿐 아니라 장래가 있는 사람을 세워주는 그러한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기보다 못한 사람에 대해 동정하고 도와주는 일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쟁자가 될 만한 사람을 세워주는 일은 참 하기가 어렵습니다. 바나바는 나중에 바울과 함께 동행을 하다가 그 선교의 주도권을 바울에게 내어줍니다. 바나바는 바울을 세워주었지만 바울이 크게 될 때까지 그를 시기하거나 질투하는 일이 없었습니다. 그는 남을 세워주는 일에 보람을 느끼고 만족할 줄 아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진정한 리더는 자신의 성공만을 구하는 자가 아니라 남을 세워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전면에 나서야만 큰 일을 한다는 것이 절대 결코 아닙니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뒤에서도 얼마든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일할 수 있고 하나님은 그런 모습을 기억하십니다. 이렇게 섬겨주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기 때문에 되어지는 교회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성경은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의 판단은 사람과 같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어둠에 감추인 것까지 다 드러내서 판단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 아버지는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은 결과만 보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과정 과정을 다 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선한 행위를 은밀한 중에 보시고 갚아주시는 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안디옥 교회같이 되어지는 교회의 모습으로 이제 우리는 흩어진 하나님의 사람들, 흩어진 하나님 나라의 일꾼들을 데리러 찾아 나서는 되어지는 교회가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 이후 예루살렘에서 전파된 복음의 열매로 생긴 안디옥 교회는 이방 기독 세계의 모 교회로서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였습니다. 그리고 바나바와 바울 두 사람의 협력 사역을 통해 진정한 교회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복음 전파에 귀한 성령의 도구 안디옥 교회는 복음을 전하는 교회였습니다. 무명의 성도님들이 개척하여 시작된 교회가 복음의 열매를 맺음은 물론 그들이 지닌 생명의 씨앗을 영적으로 황폐한 이방 땅에 심는 도구로 쓰임받은 그러한 안디옥 교회가 되었습니다. 복음 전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기 전 제자들에게 맡기신 사명이기도 합니다. 안디옥 교회는 예수님께서 친히 교회에게 맡기신 귀한 사역에 충실하였던 교회였습니다. 복음의 씨앗으로 성장한 교회는 복음을 전하는 일을 최우선순위에 두어야 한다는 것을 분명하게 이해하고 실천한 교회였습니다. 이렇듯 선교하는 교회가 바로 되어지는 교회, 되어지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보통 선교와 전도의 차이를 많이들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무엇이 선교요? 무엇이 전도입니까? 선교는 뭐 비행기 타고 멀리 가서 복음 전파하는 것이 선교이고, 전도는 가까운 곳에서 복음 전파하는 것이 전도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선교란 하나님 편에서 시작된 하나님 나라 완성을 위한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하신 것입니다. 그 계획하신 것을 이루어 드리는 것은 부름받은 우리들이 바로 전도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해하는 선교와 전도는 우리가 전하는 것, 생각하는 것처럼 국내 전도 또 뭐 해외 전도를 구분해서 이 지리적 개념으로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선교는 하나님이 주체가 되시는 것입니다. 전도는 부르심을 받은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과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을 위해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지리적인 개념과 문화를 뛰어넘어 진리의 말씀, 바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일을 위해 우리의 잃어버린 영혼, 잊혀진 형제 자매를 데리러 가서 그들을 붙잡아주고 하나님의 일꾼들로 세우는데 온전히 쓰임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때 바로 그러한 성도들이 소속된 교회가 진정한 되어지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교회의 모습이 안디옥 교회처럼 되어지는 교회의 모습일까요? 마지막 두 번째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로부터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는 호칭을 받는 성도들이 아주 충만할 때 그 교회가 바로 되어지는 교회, 바로 되어지는 교회인 것입니다. 이십육 절 말씀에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자, 우리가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려진 것은 안디옥 교회였던 것입니다. 크리스티아누스, 그리스도인이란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을 칭하며 그리스도에게 배우는 사람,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I'm a Christian 또는 나는 신자입니다. I'm a believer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세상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 우리를 가리켜 야, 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야. 정말 그리스도인이야. This man is a Christian. 이렇게 불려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지 않는 사람들이 세상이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인정하며 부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나는, 우리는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야, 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야 라는 말을 들을 만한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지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의미에서 그리스도인이란 그리스도의 삶의 방식, 그 그리스도의 삶의 방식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실천하는 사람, 바로 그러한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삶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에서 찾아야 합니다. 기름 부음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제사장, 선지자, 왕. 바로 제사장과 선지자와 왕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자, 제사장은 죄를 대신하여 자기의 생명을 내려놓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선지자는 혼돈된 이 세상에서 진리를 위하여 가야 할 길을 찾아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왕은 적군으로부터 대항하여 싸워서 이겨야 하는 사람이 바로 왕입니다. 그러기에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집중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배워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이와 같은 그리스도인이란 명칭이 사용되기 시작하였다는 것은 매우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안디옥의 이방인 성도들이 더 이상 유대교의 한 종파에 속한 사람들로 인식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유대교와는 완전히 구별되는 새로운 신앙으로 인정받는 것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로마 시저의 군인들을 시저인이라고 불렀고 폼페이의 군인들을 폼페인, 그렇게 폼페인이라고 부르는 그러한 관습이 널리 있었습니다. 그래서 안디옥에 있었던 신자들도 그런 식으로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 그리스도의 군인, 그리스도의 종을 가리키는 표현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워졌, 불리워졌던 것입니다. 제자들이 이러한 표현을 거절하지 않았던 것은 그리스도의 군사로 전신갑주를 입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안디옥에서 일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을 때 주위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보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른 것입니다. 처음 그 호칭은 바로 경멸의 뜻, 아주 멸시의 뉘앙스로 그렇게 사용되었습니다. 바울이 아그립바 왕에게 전도할 때에 이 아그립바가 바울이 자신을 그리스도인으로 만들려 한다고 할 때도 분명히 아주 홀대의 호칭으로 사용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호칭은 점차 점차 영광스럽고 복된 이름으로 쓰이게 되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고난받는 성도들을 향해 그리스도인으로 고난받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히려 그리스도인이라는 영광스러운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라고 권면하면서 그리스도인이란 이름이 얼마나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인지를 강조한 바가 있습니다. 자, 우리 베드로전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교회의 모습이 안디옥 교회처럼 되어지는 교회의 모습은 하나님의 일꾼과 역군들을 위로의 아들이라 불리는 바나바처럼 다소에 있는 바울을 데리러 찾아가는 교회로서의 모습이 바로 되어지는 교회인 것입니다. 또한 믿지 않는 사람들로부터 이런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러한 호칭을 받는 성도들이 충만할 때 바로 그 교회가 되어지는 교회, 바로 되어지는 교회인 것입니다. 이러한 되어지는 교회가 되어서 다시 성령과 말씀이 통치하는 교회가 되어 우리가 사는 지역뿐만 아니라 세계 선교에 앞장서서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파하는 복된 성도, 복된 교회, 되어지는 교회, 바로 이 되어지는 교회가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게 하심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어떤 교회의 모습이 안디옥 교회처럼 되어지는 교회의 모습은 하나님의 일꾼과 역군들을 위로의 아들이라 불리는 바나바처럼 다소에 있는 바울을 데리러 찾아가는 교회로서의 모습이 바로 되어지는 교회인 것이며, 믿지 않는 사람들로부터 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는 호칭을 받는 성도들이 충만할 때 그 교회가 바로 되어지는 교회인 것을 알게 하셨사오니 이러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교회가 다시 성령과 말씀이 통치하는 교회가 되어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뿐만 아니라 세계 선교에 앞장서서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파하는 복된 성도, 복된 교회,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되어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위로교통 충만케 하심이 되어지는 교회, 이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곳마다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